대인관계가 회복이 되고 사람 때문에 금전이 나갔다면 그 사람 때문에 금전이 들어온다 하거든요. 시비 구설도 없어지고. 안녕하세요. 순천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별상대신 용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천구백육십이 년생 육십세 살 호랑이띠 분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네.
어, 육십삼 년 동안 살아오시면서 어, 호랑이띠 분들이 가장 힘들었던 일들, 음. 상황들은 뭐가 있었을까요?
금전적으로 많이 힘들었겠죠.
아, 금전적으로?
예, 금전, 금전이나 대인관계나 자식이나 이렇게 여러 가지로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아마. 음.
금전과 자식, 어, 힘든 이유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
어, 내 새끼 키우다 보면은 예를 들어서 금전이 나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뭐 그런 식으로 많이 돈이 나갔을 거예요, 아마 애들 때문에. 내 자손 때문에, 돈, 자손들 때문에 이렇게 금전이 나간다 이러거든요. 돈은 벌긴 또 벌어요. 버는데 자손들 때문에 이렇게 돈이 나간다래. 그것 때문에 많이 힘들었겠죠.
그래서 올해 육십세 살 호랑이띠 분들은 어떤 상황들이 좀 좋아지게 될까요?
네. 좋아요. 예를 들어서 자식들 때문에, 자손들 때문에 금전이 나갔다 했잖아요.
네.
근데 또 자손들 때문에 또 금전이 들어와. 자손이 뭐 사업을 하든 어디 투자를 했든 무엇을 했잖아요. 돈을 번다래. 거기에 또 이렇게 내 부모한테 이렇게 투자를 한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금전이 들어오니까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
아, 속썩였던 자식들이, 어, 이제 복을 가져다 주는 거네요.
그죠, 그죠. 그죠, 그죠. 예, 그러니까는 복을 물어다 준 형국이죠.
음. 너무 듣기만 해도 좋은데, 어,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정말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죠.
음, 그러면 이제 육십세 살 호랑이띠 분들의 개인적인 운들은 좀 어떻게 될까요?
나쁜 운은 아니에요, 올해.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서 대인관계, 대인관계가 회복이 되고 사람 때문에 금전이 나갔다면 그 사람 때문에 금전이 들어온다 하거든요.
음.
시비 구설도 없어지고.
대인관계가 좋아진다.
예.
어, 그러면은 그 사람들로 인해서 이분들이 어떤 좋은 상황들을 기대해봐도 좋을까요?
예. 그죠, 그죠. 기인법도 들어오거든요. 기인, 그, 예, 기인법이 들어오니까는 금전이 이렇게 회전이 돈다래.
아, 귀인이 들어와요? 음. 어, 선생님은 정말 많은 사람들의 점을 봐주셨잖아요.
네네.
어, 근데 손님 중에 뭐 귀인으로 인해서 정말 잘 풀린 케이스들이 있나요?
예. 아, 있죠. 사주를 보면은 이 사람을 같이 동업을 해도 되냐 안 되냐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솔직하게 말해 이분은 좀 아니다, 이분은 괜찮다 이렇게 말은 해줘요.
아,
그러니까는 이것도 가까운 선생님들이나 이렇게 있으면은 물어보시고 상의를 하셔가지고 하시는 것도 좋아요.
음. 음, 정말 인생을 살아가면서 옆에 어떤 사람이 있느냐가 중요하잖아요.
음. 그죠. 예.
이 사람이 귀인인지 악인인지에 대해서는 선생님에게 상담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이분들이 올해 가장 조심해야 될 부분은 뭐가 있을까요?
예. 어, 올해 조심, 그러니까는 약간 사고수도 많이 보이거든요.
사고수.
예, 사고수도 보이지만은 그래도 내가 기인법도 들어오지만은 또 사람 때문에 또 상처 입는 일이 있다래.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는 잘 그거 해서 해, 그거 상담을 받아가지고 좀 좋은 그걸로 해, 기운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쵸. 그래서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어, 어, 그걸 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음. 예, 나쁜 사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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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사고수는 어, 여러 종류의 사고가 있을 텐데 그 중에서 어떤 사고를 말하는 걸까요?
음. 어, 예를 들어서 차 사고나 괜히 술 마시다가 시비가 붙을 수도 있고 하니까는 그런 것 좀 조심했으면 좋겠어요.
음, 제가 좀 느꼈을 때는 사람들은 어, 좋은 거는 잘 듣지만 에이, 조심해야 될, 하라고 하는 부분들은 좀 흘려서 듣는 것 같더라고요.
예, 나쁜 건 잘 안 들어요. 맞아. 예, 맞아. 좋은 것만 들으려 알죠, 사람들이요.
음, 어, 그래서 이 조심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이유도 다 있는 거니까 우리 육십세 살 호랑이띠 분들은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예. 음, 네.
자, 끝으로 육십세 살 호랑이띠 분들에게 올 한 해 잘 보내라고 한마디 해주세요.
네. 올해는 그래도 금전적이나 뭐 대인관계에서 잘 풀린다 하지만은 그래도 이 금전이나 대인관계에서 상처 입는다 일이 많거든요. 그러니까는 우리 같은 선생님들한테 무속, 무속 선생님들한테 가서 상담을 해보시고 기인지 악인지 그건 선생님한테 상담하시면 돼요.
음. <laughs> 네, 다시 할게요.
예.
<laughs>
아, 기인, 기인, 기인지 좋은 인연법인지 그, 그 우리 같이 선생님들한테 가셔가지고 상담 받아보시고요.
음.
분명히 시비 구설이 들어오고 관재도 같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는 가까운 선생님들한테 상의를 해서 한번 좋게 좋은 쪽으로 풀어, 풀어가는 과정을 한번 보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